아프네요?
아빠 힘들어요.
뽀 해주세요, 아빠. 뽀. 뽀. 아빠 뽀 해주세요. 뽀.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아기. 아이고, 우리 아기. 쟁일 잠만 자더니 이제 잠이 안 와요? 아빠 보여요? 네, 네. 딸꾹질이에요. 한번 봅시다. 안녕하세요. 쟁이에요. 뽀 해주세요. 쭉. 고맙습니다. <laughs> 뽀 해주세요.
음, 힘들다, 힘들다.
쭉. 고맙습니다. 힘들어요. 음, 아빠가. <laughs> 아이, 이쁘다.